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스테이입니다. 오랜만에 뵙겠네요, 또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은 저희 공방에서 한 5분 거리, 아, 10분이구나. 네, 옆에 동네 이웃인 저희 제스트에이 팬분께서 또 큰 수조로 업그레이드를 하셨습니다. 이게 뭐 올 2월 달인가 3월 달에 거기 GT1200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넓은 수조로 새로 나온 스틸 모델이죠. 네, GTS라고 불러주십시오. 네, 곧 저희가 출시할 예정인 제품입니다. 네, 근데 사실 수조는 새로 나오는 모델은 지금 <clears throat> 이런 스타일과는 좀 더 다르게 나와요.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뭐 sump라든지 이런 것도 변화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 기준점에서 이제 2분 수조 같은 경우는 이제 구형이 되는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하여튼 그 기준점에서 딱 그 중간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자, 일단 보면 저희가 1200에 1200에 폭이 700입니다. 그리고 높이가 600이에요. 600. 와, 이 솔직히 말해서 너무 큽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또 막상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니까 굉장히 웅장한 느낌이 나고 굉장히 크다는 느낌이 확 오는 그런 느낌이 확 납니다. 특히나 이 사이즈로 하니까 이 레드오크라는 이 참나무의 스타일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분이 뭐 이번에 아주 공격적인 투자로, 예, 저 레드오크를 직접 제재목을 집성한 그런 스타일로 저희가 그 마감을 다 했고요. 예, 보시면은 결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실제로 보는 거하고 달라요, 정말로. 핸드폰에는 많이 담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수조 뚜껑도 이렇게 장착이 됐고, 그 상부 보강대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업이 돼요. 하부 보강도 마찬가지죠. 요거는 호야 수조에서 작업한 수조고요. 12T입니다. 네, 12T 유리, all diamond, all crystal, 네, 유리로 작업이 된 수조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조금 알려드릴 게, 수조 같은 경우는 이게 뭐 두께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의해서 뭐 수조가 뻥 터지거나 뭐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으세요. 물론 저희는 기본으로 스탠다드로 잡힌 게 12T라서 12T로 작업을 하는데 10T로 이렇게 작업하는 업체도 있더라고요. 뭐 상관없어요. 그게 뭐 문제가 되거나 하진 않으니까 너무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카페 이렇게 저도 모니터링 이렇게 해보면 뭐 실리콘에 대한 불안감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실제로 보셔도 그렇겠지만 뭐 안전하게 설계가 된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또 호야 수조 아시잖아요. 네, 작업을 멋지게 잘 하시니까 문제될 건 없다고 봅니다. 자, 일단 뭐 이제 제품 설명 한번 들어갈게요. 여기 보시면 저희 그 GTS 1200으로 앞으로 바뀔 거예요. 스틸 모델이 추가가 돼가지고 받침대가 이제 제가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무겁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발이 찍힐 수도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놓을게요. 자, sump는 뭐 저희가 기존에 저희 GT 모델 보시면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네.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프레임이 스틸로 되어 있어요. 철 프레임으로 저희가 딱 그 자세를 잡아서 왔고요. 그 다음에 블랙 분체 도장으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일단 sump랑 뭐 같은 색깔이 이렇게 되니까 매칭이 잘 되죠. 그리고 요거는 뭐 화이트로도 나중에 가능한데 저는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기 에어라인 뭐 각각 여과제 칸마다 저희가 에어라인을 별도로 다 땄고요. 보시면 여기 에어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콩돌까지 기본적으로 해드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양말 필터, 필터링 공간이죠. 여기에 이제 필터 박스입니다. 요거를 이해를 잘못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쪽에서 물이 떨어져서 물이 넘쳐서 무조건 필터 박스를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모든 물은. 그러니까 수조의 물은 무조건 이 필터 박스를 지나친 다음에 여과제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제 물리적 여과가 잘 될 겁니다. 네. 뚜껑을 닫아 놓으면 이제 소음이라든지 물팀, 그 다음에 온도까지 다 잡을 수 있으니까 뭐 굉장히 괜찮아요. 여기도 보시면 aeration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가 아시겠지만 여기 여과제 박스는 한 줄당 3개씩, 그러니까 GTS 1200 같은 경우는 3, 6, 9, 15, 15개의 그 여과제 박스가 이루어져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물론 뭐 개수가 바뀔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GTS 모델 이제 새로 출시할 모델은 이제 여과제 박스를 옵션으로 둘 거예요. 그러니까 여과제 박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 저희가 그냥 여과제를 그 양파망이나 뭐 이런 데 올려놓을 수 있는 여과판까지는 기본으로 해드리고, 여과제 박스는 일단 개당으로 할지 한 줄에 얼마씩 할지 그건 제가 측정해서 옵션으로 이제 넘겨 놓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리턴은 제바오 MDP 만 모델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는 보조 출수구인데 지금 오버플로우 박스 수위가 높은지 조금 흘러내리고 있네요. 그럴 때는 여기 시계 반대 방향으로 게이트 밸브를 살짝 이렇게 풀어주시면 금방 해결이 됩니다. 저기 뒤에는 이제 ball top이 달려 있죠. 네, ball top도 달려 있고요. 높이 조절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GTS나 뭐 1000이나 900짜리 수조에는 리턴 모터가 1인치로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내려오는 물은 이제 1.5인치 게이트 밸브로 저희가 작업이 돼요. 그러니까 파이프 두께라든지 이런 게 뭐 기존 타업체들보다는 굉장히 커요. 예, 그래서 양정도 좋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배전함 공간입니다. 예, blower라든지 뭐 멀티탭이라든지 이런 걸 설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 요게 오버플로 박스죠. 그리고 저희가 bulkhead는 이제부터는 미제로 이렇게 이루어져요. 네, 아름답게 딱 아크릴 파이프로 딱 절곡이 된 piping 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조명은 사장님이 조명 이름이 뭐죠?
메탈라이트입니다.
<laughs> 메탈라이트랍니다. 네, 아까 보니까 블루투스로 막 연동해서 하던데 뭐 색감 조정도 가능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버플로 박스는 저쪽에 좀 가줄래? 부담스러우니까. 오버플로 박스는 이게 예전에는 저희가 이게 부착을 해서 설치를 갔는데요. 아까 전에 사장님하고 같이 했지만 여기 탈부착이 돼요, 오버플로 박스가. 그래서 많이 오염이 되거나 뭐 문제가 있을 때 오버플로 박스를 별도로 뺄 수도 있습니다. 빼는 모습을 시연해 드리진 않을게요. 그냥 앞으로 밀면 빠집니다. 네. 그리고 가만히 있는데 빠지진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뚜껑도 옵션이고요. 네. 그 sump 뚜껑 기본이에요. 저희가 그건 나중에 지금 샘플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GTS 모델, 새로 나온 모델을. 그 샘플이 완성되면 이제 가격대라든지 옵션은 어떤 게 있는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설치가 되고 어떻게 저희가 배관 작업을 하는지 디테일하게 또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컨셉은 깔끔함입니다. 정갈함과 그리고 튼튼함. 네, 그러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수조는 이제 올 2월 달인가요? 3월 달인가요? 2월 달에 설치한 그 GT1200 그 원목으로 제작된 제품이죠. 아, 뭐 아주 깔끔하게 운영을 잘 하십니다. 생김새와는 다르게 되게 좀 꼼꼼한 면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벌써 여기 보시면 트로페우스가 이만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솔직히 과밀 같습니다. <laughs> 하여튼 맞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이쪽에 따라오시면 여기는 두자 저희 상면 여과기가 잘 돌아가고 있어요. 얼마나 깨끗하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 처음 열어보는 겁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네. 사장님 여과제는 뭐죠? 싸다군. <laughs> 싸다군이라는 뭐 메이커에서 샀답니다. 그 여과제는 저희가 몇 리터 들어가는지 뭐 어떤 제품이 좋은지 추천을 못 해드려요. 이 보시다시피 다양하잖아요. 뭐 싸다군이라는 여과제를 저는 써본 적은 없어요. 근데 사장님은 잘 운영하시기 때문에 여과제 이런 부분은 이제 고객님들께서 개별적으로 판단하셔가지고 양을 측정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과제 양은 처음부터 막 100리터 사가지고 막 때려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한 20리터 정도만 사셔서 넣어보시고 부족하면 조금씩 더 추가하는 방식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여과제는 예전에는 섭스프로나 뭐 그런 여과제들이 유행할 때 시포락스나 뭐 그게 정답인 줄 알고 썼겠지만은 요즘에는 가격대는 좀 나가지만 효율이 높은 여과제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10리터 넣었으면 요즘에는 뭐 2리터만 넣어도 그 10리터와 같이 여과 효율을 내는 여과제들이 많으니까 이제 하이브리드하게 즐기시길 바래요. 여과제 막 때려 넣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잠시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사장님. 예. 얼굴 나와도 괜찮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예.
네.
<laughs> 아, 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대구 사수동에 사는 이거 물생활을 좋아하는 남자 박상일입니다.
네. 벌써 저희 제품을 두 번째 구매하시는데 사모님하고 뭐 불안은 없으신지.
예. 예. 아니요, 오늘은 다 돼가 예, 예, 예.
네. <laughs> 괜찮으시답니다.
당연히.
천만 다행이네요.
예, 예.
하여튼 뭐 마음에 드십니까?
어우, 마음에 듭니다. 이 레드오크라 하는 게 뭐 이거 뭐 눈으로 봐야지 알지 화면으로는 표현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뭐 엄청납니다.
네. 네. 뭐 매일 공방에 오셔서 저를 압박하고 <laughs> 저를 괴롭히시고.
예, 자주 봤죠. 저는 이제 이 만드는 과정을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지 않습니까?
<laughs> 네.
또 호야 수주도 저희 집 앞에 있고, 그래서 뭐 계속 뭐 실리콘 솟는 것부터 시작해서 다 저는 보는 사람으로서 정말 뭐 엄청 이거는 뭐 예술입니다, 예술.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아, 저희가 호야수조 형님들 워낙 잘하시지만 뭐 저희 또 제스트에이에 오셔가지고 직접 작업하는 것도 다 참여하셨고 뭐 어떻게 뭐 마음에 드셨습니까?
예, 예술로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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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예. 계속 봤죠. 오, 마음이 뭐 이거는 뭐 제가 아시는 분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제스트 A에 대해서 뭐 그 사람도 알더라고. 근데 sump 부분에서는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대한민국 1등이 아니겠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니 저는 뭐 들은 대로 이야기한 거예요.
네, 그렇다고 이제 서비스는 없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뭐 오늘 뭐 설치 잘했고 그리고 저희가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밥 사주십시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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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로 갑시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럼 저희는 일단 임주임과 함께 이렇게 밥을 먹으러 좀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제품 문의는 저희 네이버 카페나 아니면은 또 저희 유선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부담 갖지 마시고, 네, 멋진 제품으로 항상 인사드릴 수 있는 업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하세요.
도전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 <laughs>